어, 패키지에, 패키지에 대한 얘기 간단하게 하나만. 어, 와이지 구공이 씨 포라는 다이오드인데요. 싱크 세미컨덕터네요, 이름이. 뭐 이런 회사가 있고, 여기 패키지에 보면 아이티오 이이공 에이비라고 적혀 있잖아요. 뭐 표준 이름은 아니고 이거 회사에서 붙인 것 같아요. 어, 이름이 보면 어, 이게 Insulated Molding 티오 이이공 에프를 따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름은. 표준 이름은 아니, 아닙니다. 우선은 티오 이이공 패키지이고, 어, 중요한 건 뭐냐, 이, 이런 패키지, 여기 보시면 방열판이 없는, heat sink가 없는, 지금 다시 할까? 네. heat sink가 없는, 없고 완전히 full molding, 몰딩된 거를 우리가 full pack이라고 불러요. 보통 full pack이라고 부르는데 티오 이이공 에프가 맞는데 원래는. 그래서 요 관련된 얘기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자, 자료는 페어차일드 거 참고했고, 이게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티오 이이공 이 핀 패키지죠. 근데 이렇게 여기 노출돼 있어요. 노출. Heat sink. 그쵸? 이런 패키지도 있고, 이것도 비슷한 거. 아, 요게, 요게 full pack입니다. 똑같이 티오 이이공인데 full pack이라고 F 붙이고 이 피. 핀은 두 개고, 근데 여기가, 여기가 다 뭐냐면, 그, Insulated mold, molding. 여튼간에 full pack이라고 불러요. 완전, 완전 절연되어 있는 구조. 그래서 여튼간에 티오 이이공의 한 종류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굉장히 많아요, 종류가. 이 핀수나 다리 요거 연결된 거에 따라 많이 구별되는데, 여튼간에 full pack이에요. 기본적인 건 몸통 기준이기 때문에 이이공 에프 오, 육, 육 피네요. 이렇게 full pack이다. 이런 것도 full pack이다. 이건 일반 티오 이이공 삼 핀, 여기도 삼 핀, 삼 핀, 삼 핀 full pack. 이건 온세미 건가 본데? 여기, 여기가 다른 거 보니까. 지금 자료는, 아, 페, 페일이란다.
페어차일드 세미라는 회사 제품을 참고하고 있는데 온세미랑 인수합병 되면서 자료를 이제 혼용해서 쓰나 봐요. 예, 이거 full pack이고 이거는 저 접힌 거, 아, 이거 또 부르는 뭐라고 부르는데 이거 여튼간에 이것도 full pack. 이런 식으로 이이이공은 히트 싱크가 노출된 제품이랑 full pack으로 완전히 절연된 구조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 핀수는 제각각 있고 참고하세요.